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현 센트럴 아이파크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안양시 만안구 박달 이동 백십일 다시 일 번지 일원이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일곱 개 동 오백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백사십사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칠십칠 세대, 일반 공급으로 육십칠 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이 점 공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이구, 신혼부부가 일 점 오팔, 생애 최초가 칠 점 오사, 노후부양이 영 점 이오, 기관 추천이 영 점 영팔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칠십칠 세대 물량 소화를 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한 세대가 증가한 육십팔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일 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오 점 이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오 타입이 십오 대 일, 오구 타입이 사 점 공이 대 일, 팔사 타입이 육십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오면서 일 순위로 마감한 타입이 오오 타입과 팔사 타입이 일 순위로 마감이 끝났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오 타입 이 층을 보면 분양가 육억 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구십, 총 분양가 육억 이천사백구십에 나왔습니다. 오구 타입 이십오 층을 보면 분양가 칠억 육천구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육십, 총 분양가 칠억 팔천육백오십에 나왔습니다. 팔사 타입 십오 층을 보면 분양가 십일억 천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구십, 총 분양가 십일억 삼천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됐습니다. 당첨 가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오 타입을 보면 최저 사십구에 최고 사십구 점, 평균 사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오구 타입을 보면 최저 삼십 점, 삼십 점은 호현 센트럴 아이파크에서 가장 낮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최고 육십팔 점, 평균 사십 점 이칠 점이 나왔습니다. 팔사 타입은 최저, 최고, 평균 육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육십구 점은 가장 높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저 삼십에 최고 육십구 점, 평균 오십이 점 칠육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당첨가점 만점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무주택 기간이 삼십이 점이 만점인데 삼십이 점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 기간이 십오 년 이상이야 삼십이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양가족수는 삼십오 점이 만점인데 삼십오 점 받기 위해서는 부양가족수가 여섯 명 이상이야 삼십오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명도 없을 때는 오 점의 점수가 주어지겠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십칠 점이 만점인데 십칠 점 받기 위해서는 십오 년 이상 청약통장을 가입해야 십칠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일 년 미만일 때는 이 점의 점수가 주어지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최대 삼 점까지 합산이 되는데 그 기간을 보면 일 년 미만일 때는 일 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이 점, 이 년 이상일 때는 삼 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 십칠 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만점은 팔십사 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